안녕하세요. 엄마에게 배우는 영어 엄배영입니다. 자, 오늘은요, 의문 대명사를 할 건데요. 어머, 뭐 어려워 보이네요. 그죠? 어쩌죠? 너무 걱정 마세요. 금방 아시게 됩니다. 요즘 왜 자꾸 이런 거 합니까? 여러분, 제가 명사의 종류 시리즈로 쭉 해오고 있습니다. 자, 명사는 어, 여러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대명사도 명사인데 그 대명사가 또 여러 가지가 있다 그랬습니다. 어, 자, 이번에는 의문 대명사를 할 건데요. 이게 이제 명사인지 알았으면은 이런 것들이 다 명사다 이거죠. 여러분, 명사가 어떤 게 명사를 하지? 이런 거는 아셔야 되는 게 어, 명사의 역할이 있어요. 기능이. 명사는 어떤 기능을 하냐면 어느 자리에 있어야 하냐면요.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있어요. 주어, 목적어, 보어를 명사가 할 수 있어요. 물론 보어로는 형용사도 할 수 있지만요. 일단은 이렇게 어, 명사가 하는 기능을 전부 다 한꺼번에 말씀드리면 어려워서 그냥 이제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걸 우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의문 대명사도 일단 명사니까, 명사니까 주어로 쓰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어 자격이 있다. 명사다. 그런데 이름이 특이하죠. 그냥 명사 아니고 의문 대명사다. 아, 의문이라는 말은 뭐예요? 궁금하다, 모른다 이거죠. 그래서 이런 말들은요, 의문을 품고 있어요. 아니, 몰라서 이 말을 의문스러워서 쓰는 말인데 이 자체가, 이 자체가 주어 자리에 올 수 있어요. 왜요? 명사니까. 그래서 이런 걸 의문 대명사라고 하는데요. 주어로 쓰일 때 who라는 걸 주어 자리에 넣으면은 원래는 주어로 누가 어, 그러는지 행동을 하는 주체가 나와야 하는데 누가 그런지 모르니까 의문사 자체를, 의문스러운 이 말 자체를 주어로 넣어놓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몰라서 쓰는 말이니까 의문문을 이끌면서 누가 뭐뭐 하니? 라는 의문문을 만들죠. 어, what은요, 사람이 아닌 어떤 다른 팩트나 어떤 사물을 가지고 무엇이 뭐뭐 하니 이렇게 물어보고 싶으면 이 주어 자리가 무엇이 이것이 자체가 다 주어잖아요. 근데 얘가 의문스러운 얘가 아예 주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which를 넣으면 어느 것이 뭐뭐하니, 이건 또 뭐죠? 무엇이 어느 것이 뭐뭐 헷갈려요. 그죠? 자, 무엇이 뭐뭐하니 이 말은 막연한 어떤 것을 묻는 거예요. 어느 건지 몰라서. 근데 여기 어느 것이 뭐뭐하니 이 말은 선택이 있어요. 몇 가지 이렇게 선택이 있어서 그 중에 어느 게 뭐하니 이렇게 고를 수 있을 때는 which를 쓰는 거죠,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의문 대명사 who, what, which는 어, 여기서 어, 명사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주어 자리에 있을 수 있고 이걸 몰라서 쓰는 말이니까 그 자체가 의문문을 이끈다. 자, 예문을 알아볼게요. Who부터 해볼게요, 여러분. Who는 이제 사람을 뜻하는 단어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그런지 모를 때는 아예 어, 이 자체를 의문스러운 말을 아예 거기다 집어넣어서 누가 뭐뭐 하니 이렇게 해요. 위치를 보세요, 여러분. Who 자리가 주어예요. 주어 자리고 그 다음에 동사죠. 근데 주어 자리인데 어, 모를, 몰라서 의문스러운 그걸 표현하는 말이 여기 써 있으니까 의문문을 자연스럽게 이끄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의하실 거는요. 이게 주어 자리니까 주어 다음에 동사가 올 때요. 동사를 뭘 쓰지? 어머, 왜 is를 쓰지? are도 있는데. 자, 아셔야 될 거는요. 이 주어가 무엇인지도 모르면서 누구인지도 어, 누구인지도 모르면서 처음부터 복수 개념을 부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본 설정을 단수 취급하고 이게 삼 인칭 단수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맞는 동사를 씁니다. 일반 동사는 s를 써주죠, 여러분. 자, 과거일 땐 상관없지만요. 예문 보세요. Who is hungry? 누가 뭐뭐 하니? Is hungry. 어, 배고픈 상태니까 비동사 썼어요. 누가 배가 고프니? 누가 배고파? 이런 말이죠. Who wants more rice? Who, 누가 뭐뭐 하니? Want는 원하다죠. S를 써줘야 돼요. 누가 원하니 더 많은 밥을. 누가 밥을 더 먹을래? 이 말이네요. Who wants more rice? 그 다음에 who broke? Broke는 뭘 깨다라는 break의 과거형이죠. 누가 broke 했니? 즉 깼니? 여기 the window. 누가 창문을 깼어요? Who broke the window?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습니다. 자, who를 살짝쿵 what으로만 바꾸면 누가가 아니고 무엇이 뭐뭐하니 이런 말이에요. 이게 what 자리가 주어 자리에 있고 어, 그 명사니까 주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거죠. 자, 주어 자리에 있고 그 다음에 주어 다음에 동사 와야 되는데 바로 동사가 왔어요. 자, 무엇인지 모르면서 복수 개념을 줄 수가 없다. 처음부터 삼 인칭 단수 취급하고 그 동사를 맞춰야 됩니다. 보세요. What 무엇이 is 비동사니까 있니? On the table. 무엇이 테이블 위에 있어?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 다음에 what makes you happy? 무엇이 make는 만들다죠. You. 무엇이 너를 만드니? 헉, 어머나, 널 뭘 만들지? 자, 만든다는 건요. 어, 진짜 만든다는 게 아니고요. 이게 make 동사가 이게 사람을 뭐 사람을 뭐 만들어내는 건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반드시 어떤 상태를 나타내거나 뭐 이런 어, you의 보어가 여기 나올 거예요. 이렇게 하면 무엇이 만드니 너를 행복하게 이런 말이 됩니다. 그래서 무엇이 너를 행복하게 하니? 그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what, 무엇이 happened. 이거 과거죠. Happen이라는 동사는 어, 어떤 일이 일어나다, 발생하다 이런 동사인데요. 음, 무엇이 일어났니? 무슨 일이 일어났니? At the meeting. 아, 회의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What happened at the meeting? 자, what하고 비교할 것이 which라 그랬어요. What은 막연하게 무엇이 뭐뭐니 이랬는데 which는 이 선택할 수가 있어요. 어느 것이 뭐뭐니. 그리고 이 자체가 주어 자리에 있어요. 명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의문을 나타내니까 의문 대명사죠. 이게 주어 자리에 있고 그 다음에 바로 동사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뒤에 분명히 선택할 수가 있겠죠. Which 어느 것이 is the winner. 승자니. 어머, 승자면 사람인데 어느 것이 그래도 되나요? 네, 여러분 이럴 때는요. 사람을 나타내는 말이야. 누가 이러면 이 여기 보세요. John or Mike. John과 Mike 중에 둘 중에 누가. 그래서 사람한테도 그 중에 누가 이럴 때 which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John과 Mike 중에 누가 승자니? Which is the winner? John or Mike? 그 다음에 which is cheaper? Cheap이 싼 건데요. 이알을 쓰면 더 싼 거죠. 어느 것이 더 싸니? Gold or silver? 어, 금 또는 은 중에 어느 게 더 싸니에요. 예문을 하고 보니까 너무 바보 예문 같은데요. Which is cheaper, gold or silver? 그 다음에 which last? 아, 여기 last s 없을 때 last는요, 동사로 지속하다, 지속하다. 근데 지금 삼인칭 단수 취급을 했으니까 s를 한 거죠. 어느 것이 지속하니? Long, 오래니 er, 더 오래, longer. 어느 게 더 오래 지속하니? Plastic or glass. 플라스틱하고 유리 중에 어느 게 더 오래 지속적으로 이게 남아있는 이런 말이죠. 그래서 어, 이럴 때 어, 선택할 수 있을 때 which 씁니다. Which lasts longer, plastic or glass? 자, 오늘 여러분 무엇을 하고 있죠? 의문 대명사. 어, 자, 그 단어 자체가 의문을 품고 있는데 주어 자리에 있고 어, 무엇인지 모르는 어떤 걸 대신해서 의문 대명사라고 했습니다. 자, 오늘 연습은요. 누가 정답을 알고 있나요? 아, 누가 뭐뭐인가요? 할 때 누가 자체가 모르면서 그 자체가 주어니까 의문스러운 말로 시작해야 되겠죠. Who로. 누가 뭐뭐 하나요? 이 동사를 바로 써야 되는데 알고 있나요? 알다라는 것은요. Know를 써야죠. 여러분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삼인칭 단수 취급 knows. 무엇을? 정답. The answer.
answer? 이렇게. Who knows the answer? 의문문이죠. 무엇이 인생에서 중요하냐? 어머, 이런 대단해 보이는 말도 우리 할 수 있는 거네요. 자, 무엇이 뭐뭐 하냐는 어, 주어를 what으로 쓰는 거고, 중요하다는 다른 동사가 아니고 비동사가 필요하므로, 자, 여기 삼 인칭 단수 취급이니까 is 썼고요. What is 중요하니? important. 무엇이 중요하니? 그 다음에 어머, 인생에서 어쩌죠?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In life. 이렇게 여러분. What is important in life? 강아지와 고양이 중 어느 것이 더 시끄럽냐? 어머나. <laughs> 여러분, 이럴 때는요, 어, 어떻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짝 만드는 방법, 이런 말을 만드는 방법이 하나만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이렇게 해볼게요. 지금 어느 것이, 둘 중에 어느 것이 그러냐라는 의문이니까요. Which를 주어로 써보겠습니다. 그다음에 더 시끄럽니 할 때 이거를 여러 가지로 만들 수 있겠죠. 근데 저는 뭐 떠들고 시끄럽게 소음을 낸다는 make noise라는 말을 써볼게요. 자, make를 쓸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삼인칭 단수니까 makes 하셔야 되겠죠. Which makes 어, 더 많은 소음을 만드니 이렇게 해볼게요. More noise. 소음이 뭐죠? Noise. 이렇게. 어, 그러면 어느 게 더 많은 소음을 내니 더 시끄럽니가 되는 거죠. 그래 놓고 여기 이제 선택지를 줘야죠. A dog, 강아지가 그러니, or a cat. A cat. 어머, 여기 좁다. 이렇게 여러분, which makes more noise, a dog or a cat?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은요, 의문 대명사로 명사 중에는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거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의 퀴즈는 누가 회의에 올 건가요? 어머, 누가 뭐뭐 할까요? 이거 여러분 하시는 방법 아시죠? 근데 주의하실 거, 올 건가요? 이거는 미래죠. 미래를 나타내는 말을 좀 쓰셔야 될 것 같고요. 회의에 오다는 come to the meeting 표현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